연봉 일억 세탁소 사장님의 패딩 세탁 꿀팁들. 배우면 돈 버는 거예요. 첫째, 패딩을 옷걸이에 걸고 물을 뿌려 전체를 적신 뒤 바디 샤워볼에 비누를 묻혀 골고루 문질러주세요. 특히 목 부분과 소매는 꼼꼼하게 닦고 앞뒤로 충분히 비벼주세요. 그 다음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이 물로 헹군 뒤 그늘에서 잘 말리면 끝입니다. 둘째, 일 년 보관한 옷의 누런 얼룩은 이렇게 지워요. 대야에 과산화수소를 붓고 베이킹소다 반 컵을 더한 뒤 팔십 도 이상의 뜨거운 물로 녹여줍니다. 누런 옷깃을 담가 약 오 분만 두면 누렇게 변했던 얼룩이 싹 사라집니다. 셋째, 기름 얼룩이 생겼다면 비누를 조금 깎아 알코올과 세제를 섞어 녹인 뒤 칫솔로 얼룩 부위를 부드럽게 문질러주세요. 이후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하고 식초를 탄 물에 적신 수건으로 다시 닦아줍니다. 세제가 남지 않을 때까지 반복한 후 드라이어로 말리면 얼룩이 완전히 사라져요. 넷째, 세탁 후 눌려서 납작해진 패딩은 드라이어 바람을 쐬면서 옷걸이로 톡톡 두드리세요. 금세 폭신하고 볼륨감 있게 살아납니다. 다섯째, 파운데이션 자국은 먼저 알코올을 뿌리고 클렌징 오일을 더한 뒤 부드럽게 문질러 화장품을 녹입니다. 그 다음 약간의 물을 더해 비벼주면 자국이 거의 사라지고 비누로 한 번 더 문질러 헹구면 완전 깨끗해져요. 여섯째, 패딩 소매는 부분 세탁만으로 충분해요. 수건에 알코올을 뿌리고 비누를 감싸 문지른 뒤 물티슈로 두 번 닦고 드라이어로 말리면 끝! 일곱째, 세탁 후 생긴 물자국은 이렇게 지워요. 사십오 도 정도의 미온수에 식초를 조금 넣고 수건을 적셔 물자국 부분을 넓게 닦아주세요. 그 후 드라이어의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면 물자국이 말끔하게 사라집니다. 여덟째, 패딩 털카라 세탁법. 대야에 물을 반쯤 채운 후 샴푸 세 펌프와 섬유유연제를 약간 넣고 섞습니다. 털카라를 넣어 부드럽게 주물러 세탁하고 결대로 살짝 눌러 물기를 빼주세요. 그 다음 깨끗한 물에 식초를 조금 넣고 헹궈주면 잔여물이 남지 않습니다. 탈수 후 드라이어로 말리면 보송보송하고 부드러운 털카라 완성! 구독을 눌러 더 많은 생활 꿀팁 배워가세요.